에이, 너도 그거냐? 포식자냐? 안 되지, 안 되지, 어디서. 빨리 포식자 다 팔아라. 나 좀 삼성 좀 만들자. 코구모 삼성 아직이 안 됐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끼우. 안녕하세요, 고메입니다. 제가 아픈 동안 무엇을 했느냐 궁금하지 않으세요? 안 궁금해요? 궁금하죠? <laughs> 제가요, 아픈 동안 며칠을 쉬다가 주말 동안, 아이 뭐래니, 어쨌든 며칠을 쉬다가 월요일, 오늘인 월요일에 업로드를 할까 생각했는데 녹화를 아무것도 안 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요, 제가 아픈 동안? 그래, 쉬는 동안 뭐하고 놀았느냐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. 바로 롤! <coughs> 리그오브레전드예요. 네. 제가 뭘 할 거냐? 저는 롤토체스를 하겠습니다. 뾰롱! 돼지네요. 그렇다면 저는 일단 곡궁 먹고 싶은데 못 먹었네요. <coughs> 얘라도 먹어야 되겠다. 아니, 이상한 템만 나왔죠. 어떡해. 샘두개 나이스.
꼴도 안 난 새끼양처럼 굴지 말고.
고기가 먹고 싶어. <laughs> 아, 습관이 나왔네요. <laughs> 아, 근데 롤토체스를 녹화하면 조금 지루하겠다. 아닌가? 내가 말을 많이 하면 안 지루하겠지? 그럼 제가 말을 많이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야, 나 오케이. 썼다.
영. 마오카이. 포식자 가야 되겠다. 바로 포식자 넣어줍니다. <coughs> 일단 포식자 됐긴 됐어요. 나이스. 이거는 솔직히 내가 이긴 거라 봐도 되겠죠? 오케이, 이겼다. <coughs> 안 되지, 안 되지, 나한테. 아이, 참나. <laughs> 아, 돌릴까 말까, 돌릴까 말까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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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, 돌려. 돌릴까 말까, 돌릴까 말까, 돌. <laughs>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났어요. <laughs> 제가 왜 이렇게 쩝쩝대게요? <laughs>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, 몇 시고? 6시 반이네요. 제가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혹시 먹으면서 해도 되나? 먹방 겸 이 먹으면서 하면 사운드가 안 비겠다. 딱 좋다. 그쵸? 그럼 됐네. 사운드 문제 없을 것 같다. 그쵸, 그쵸. 아싸. 일석이조. 아싸. <laughs> 삐. 제가 뭐 먹는지 말했었나요? 저 오늘 저녁은 간짬뽕. 간짬뽕에 그거 참치 섞어서 먹고 있어요. 맛있어요. 어떡해. 아, 근데 간짬뽕이 좀 요새 덜 매워진 것 같아. 왜지? 여러분도 간짬뽕에 참치 넣어서 먹어보세요. 맛있습니다. 에이, 너도 그거냐? 포식자냐? 안 되지, 안 되지, 어디서. 빨리 포식자 다 팔아라. 나 좀 삼성 좀 만들자. 코구모 삼성 아직이 안 됐다. 뭔가 잘못됐어.
<coughs> 뭔가가 잘못됐어. 어쨌든 그래. <coughs> 어디서부턴가 잘못됐어. 망했네. 3등 하겠네. 죽었다. 삐. 그러면 이것으로 롤토체스는 그만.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리그오브레전드로 찾아뵐게요. 안녕!